줘봐. 내려와. 어? 갈게. 이 새끼 집인데? 예? 유튜브 괴물인데 잘 따라.
네.
안 먹는데요? 뭐 세우러 가냐고.
대추나무 또 쓰러져.
안녕. 알겠어. 응, 고맙습니다.
응, 좋고.
응, 응.
근데 약박스라 이거. 약박스라.
토끼 두 마리.
큰 놈은 그놈 해야 돼.
그래, 그럼 조금만 줘. 조그마한 거.
근데 털 깔라고 여봐요. 이거 새끼 것 같아.
새끼인 것 같아.
이따가.
암놈하고 순놈.
이라가. 이다 큰 거. 감별을 해야 돼. 그래서, 이라가 가만히 있어봐. 오메, 아따, 살단다. 목량께 되지. 가만히 있어봐. 암놈 같은데. 감별을 해야 되는데.
감별해야 돼.
가만히 있어봐, 새끼야. 이거 암놈 같은데. 아따, 원이, 너 무지개 하고다. 이것이 암놈이다.
암놈이야?
요거 암놈.
암놈? 덮어놔, 덮어.
원이 엄청 야와시야요.
날마갈게. 나갈게. 덮어놔.
엄청 야와시야. 여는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밥을 좀 줘야 이리 와.
응. <laughs> 밥을 줘야죠.
풀도 다 뜯어.
이제 나가고 도망갔거든.
밥 주면 진짜 한장이지.
응?
밥 주면 한장이야. 이리 와봐. 한 장을 줘야 새끼를. 이것도 암놈이에요.
암놈이요?
응? 이것도 암놈 같아요. 이것도 암놈이에요.
암놈이요?
응.
<laughs> 잘 잡네, 아버지. <laughs>
그만 떠봐. 이건 쏜 응, 이건 쏜 띵 나오네.
순놈이요? <laughs> 그럼 요건 놈네. 띵 나와? <laughs> 멋이 띵 나와? <laughs> 그, 완전히 무식해 버려.
뭐냐, 얘.
밥 좀 줘, 밥.
응?
거기다 안에다.
밥, 요거 잘 안 먹을 건데. 이제 얘는, 안에 지금 놀래서 안 먹어.
그, 안 먹어? 그래, 좀만.
놀래서 못 것이냐? 배고프. 그래도 배고픈 그 주섬이네. <laughs> 좋다.
더 줘, 더. 게살에도 먹어?
응?
살에도 먹어?
게살 이거. 그런데 요거 주면 살 엄청 져버려. 뭐냐 같은 거 줘야 돼. 원칙은 소 사료를 줘야 됩니다.
토사료? 분양했구만. 그 무식으로 접업으로, 옆으로.
가축 사료.
응, 그러게.
묶어야 써, 요리 한번.
응?
끄나풀 요리 한번 묶고 않고.
그래.
그러면 더 안 되네.
토끼 분양한가, 아버지?
응.
<laughs> 키워갖고, 네 마리로 갚으라 할게, 아버지.
씨압 줬을게.
응. 아니,
응.
장인어른도 키우고 있었는데, 다 도망갔단가.
응. 아, 그러지, 그러면 산토끼 대합 이제.
어, 산토끼 대앞서 다, 그 산에 이제 산토끼 엄청 많을 거네.
나가보면.
다 도망가갖고.
잘. 아니, 그렇게 잘 가봐야지. 산토끼 대합으로 나가면.
그래, 그러니까.
집토끼가.
아이,
거기다 한 줄로만 해. 안 먹을게.
잘 먹네.
그 한 줄로만 해.
그래야 돼.
응, 한 줄로만 해.
요 뭐냐에 나가면 산토끼 되어버려.
응, 다 남아 도망가갖고 산토끼 대합도 안 가.
잘 가다야 잘 다니고 깨었어.
오줌은 안 싸겠지? 차이로 갖고 왔는데.
근데 오줌 싸도 좀, 오줌 싸도 쬐까는 것이라 많이 안 싸.
가세, 가세.
약도 이렇게 갖고. 뭐냐,
네. 나주 동강에서 나주 다도로 가겠습니다.
그냥
음.
잘 키라게,
<laughs> 아버지.
잘 키워갖고, 낚시. <laughs> 자, 내려놔.
응? 송종이 갔나?
네? 안 갔어? 어?
안 갔어?
가버렸네?
갔지.
어디 언제 가냐?
모르지.
어? 가버렸어?
응.
저,
아버지, 저 저녁에 가봐. 거기, 송종이 거기 캠핑한다는가.
응.
어, 거기서.
지금 산에 갔어?
아버지랑.
거기 갔어?
어? 거기 갔다네. 그니까 전기 들어온가 안 들어온가 계속 물어보지.
들어와. 야,
자.
요 차 안이 너무 더운디?
어?
더워?
더워?
응?
금방 갈 거야, 이제 지금. 사람만 나오라 그래, 갈란게. 갈게, 아버지.
이따가 가게.
갈라고.
그럼 고리 들어서 그냥.
어, 놔두고만 갈 거야. 어휴. 뭔데 기식기 짖는데? 어. 와, 고양이 많이 커버렸네. 응? 고양이 많이 컸어.
그냥 색깔이 비슷해.
엄마, 저 고양이 새끼. 어, 새끼, 새끼. 뻐꾸.
뭐, 돈 주고 갖고 와야지.
예, 어딨어요?
어쩌냐.
예?
큰데가 그거 아, 뭐 키운 사람만
아빠 이거 태워볼까 내가?
어, 동물의 왕국, 동물의 왕국이요. 동물의 왕국.
어?
동물의 왕국이 따로 없구만.
내가 태울게 지금 보겠다.
동물의 왕국이 따로 없어.
좀 이따 내가 태우란 게.
동물의 왕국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동물의 왕국이 따로 없어.
누가 왔어?
어디서 졌니? 뭐냐?
이용재 감사합니다.
거시기지?
아빠한테 왔네. 나주 빛가람 오세요?
아이, 아이.
네 동물 친구들 데리고 왔다. 토끼 두 마리.
아니, 나도.
잘 사이좋게 지내.
아, 내가 태울게.
어?
아니, 태우지 마라.
그럼.
어?
내가 그냥.
사이좋게 지내.
어떻게 하려는
오메.
하얀디?
끌려버려. 응.
요, 열지 마, 또 나가본 게.
암놈 하나, 숫놈 하나요.
뭐, 하였는데,
그래. 응.
예, 두 개 다 하였는데. 다 하였던데요?
아빠 때문에.
승무만 말이야, 안 나온 말이야.
예.
응.
그렇지.
손 하나, 안 남아나.
<laughs> 내가 뚫었다, 뭐야.
아빠 때문에. 웃겨, 웃겨. 또 집 나가보려고?
이거 안 돼, 안 돼. 응.
아빠 뭐 시켰어? 뭐 부품인가?
응?
뭐라고? 아까는 진짜로 빨리 집 만들어. 어디다 놔둘 건데?
동물이야, 동물이야.
깜짝 놀랐다. 이수가 심해져 버려갖고,
배추 못 들었어.
응, 머리 갖다 대는 것. 냐옹, 냐옹아.
내가 키우다 밖에서 오면 죽네.
뭐
여기다 올라오니까 죽어.
그래서 그러면요.
이 키운디? 이리 와봐. 좀 나와야. 나오지 않아. 내가 오네.
먹는 거 아니다. 먹는 거 아니야. 냐옹아, 내려가고 싶어? 응.
들어가면 안 돼. 저렇게 컸네, 또. 동물이 동물이.
할아버지 그거 어디다 놔뒀어?
뭐? 여기, 여기.
예. 뜬물로 막아버려야 돼.
오, 오, 뛰어올라. 오, 한 방에 뛰어올라. 문 닫혀야겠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토끼집 만들라고? 열심히 토끼집을 만들고 있습니다.
이걸로
도망가잖아. 쟤들은 왜 걔들은 앞니를 쭉 내밀고 있을까? 원래 태생이 저런 건가? 뻑! 너희 세 식구 생겼다. 토끼 두 마리. 사이좋게 지내? 무시하네. 고양이 네 마리, 개 두 마리, 토끼 두 마리. 아, 새끼들 많이 컸네. 간다. 안녕. 잘 있어. 여기도 친구야. 토끼. 토끼 보고 싶어? 야, 토끼. 토끼 거기 있어, 안에. 너 뭐 하는 거야? 어서 저희 텃세 부리네, 고양이들이. 응? 토끼 못 나게 꽉 누르고 있냐? 어. 응. 고양아. 너희 먹는 거 아니야. 토끼야. 아, 사이좋게 지내라 했더니 딱 위에 올라가 있네. 토끼 위에. 응? 친군데? 토끼. 친구야, 친구. 친구. 못 나게 꽉 누르고 있냐? 엄마? 야. 토끼 친구야, 토끼 친구. 먹는 거 아니야. 토끼 친구라니까?
먹는 거 아닌데? 토끼인데? 토끼 친구야, 토끼 친구. 안녕해봐. 저거는 하나는 못나게 깡 맞고 있고, 하나는 구경하고 있네. 희한한 토끼들이네. 희한한 고양이들이네. 저 봐봐. 토끼 냄새 맡나 봐. 다 지었어? 자,
응, 아빠.
저기 나갈 것 같은데?
어디로?
저쪽으로.
어디?
저쪽으로.
어디로? 말해보세요.
저쪽으로 나갈 것 같아.
어디?
어디, 아이고.
잘 살아라. 잘 가. 응? 응.
그 토끼도 들어왔다 사려준 거야.
그뭐 토사려면 이제 소라도 풀 뜯어와야겠구만.
네, 어디 갖고. 아이, 저, 포도 껍질도 있디야,
포도 껍질 갖고 와라.
사려 먹다가 이제 포도 껍질 먹으려고.
먹지. 그 위에가 나갈 것 같은데요, 아버님. 이 큰 대골에서 잘 살아.
어, 아빠.
응?
포도 껍질 먹으려고 모르겠어.
아, 뭐, 이거 안 먹고. 이거 나와서 먹자.
안 먹는데요?
얘는 얘 또 뻗어먹고 있대.
다 했어.
이제 긴장해서 그렇지.
<laughs> 그래서 봐. 이거, 끝이야. 아이,
긴장해서 그래.
응.
광주 아줌마.
대추나무 세우러 가네, 대추나무.
광주 아줌마.
네.
이거 봐봐.
뭐 세우러 가냐고.
대추나무 세우러 간다고.
왜?
대추나무가 쓰러져 버렸대.
요리 와.
마이삭으로, 마이삭 태풍 피해구만.
요리, 튀어서 와.
이제 하이선이 온다니까.
튀어서.
하이선이 온다니까, 조심해야 돼.
아빠, 우리는 못 간다고.
아, 여기 와봐봐, 한번.
다 멈춘디.
안 뭉치게 해야죠. 이리 와봐봐.
그럼, 안녕. 잘 있어. 간다. 박스, 박스, 박스.
더 그래, 더.
벅구. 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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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벅.